이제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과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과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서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아멘.
할렐루야. 아, 오늘 아침에서도 성령의 충만함을 받읍시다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읍시다. 성령 충만은 말씀의 충만과 함께 같이 옵니다. 오늘 제목은 성령과 말씀입니다. 우리 한국이 세계에서 가장 장로교인이 많은 나라입니다. 전 세계 장로교인의 삼분의 일이 우리 한국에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역사적으로 그렇게 장로교가 부흥하고 뿌리를 내린 곳은 한국밖에 없는데, 그것은 한국의 오백 년 그 유교 전, 유교 전통에 의해서 가르치고 배우는 이러한 우리 한국의 전통에 장로교가 뿌리를 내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장로교에서 늘 제자훈련, 가르치는 거, 배우는 거, 가르치는 거, 배우는 것, 거기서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자연히 성령으로 충만하고 은혜를 체험하고 불이 임하고 변화되는 이런 체험적 성령의 역사에서 강조를 하지 않았습니다. 저도 사대째 장로교 집안에서 태어났는데 우리 순복음교회 전까지는 성령이 있음도 알지 못했습니다. 근데 우리 한국 기독교는 원래 천구백삼 년 원산 부흥회나 천구백칠 년 평양 부흥회가 성령의 강력한 역사로 시작한 대부흥운동이 우리 한국 기독교의 기초인데, 일본이 삼십오 년 동안 우리나라를 지배하는 동안에 이 성령운동의 역사가 점점 점점 사라지고 말씀 정통으로 오게 돼서 굉장히 우리 마음속에 영적에 대한 갈급함이 있었는데, 천구백오십팔 년 오월 십팔 일 우리 조용기 원로 목사님께서 대조동에서 천막교에서 우리 순복음교회를 시작하면서 우리 한국 가운데 강력한 성령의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우리 교회 역사가 지금 육십육 년인데요. 육십육 년 만에 지금 한국을 대표하는 교회, 세계를 대표하는 교회로 자리 잡을 뿐 아니라 세계에서 가장 성령운동의 역사를 강하게 우리가 전하고 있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성령의 역사와 말씀의 역사는 하나입니다. 하나. 그것이 너무나 한쪽에 치우쳤던 것이 이제 다시 우리가 균형을 잡게 되었는데, 성령으로 충만한 것이 말씀으로 충만한 것이고 말씀으로 충만한 것이 성령으로 충만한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으로 충만받으려면 늘 주야로 말씀을 묵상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 어떤 분이시냐? 진리의 영이시다. 우리에게 늘 한 말씀 통해서 진리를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진리의 영이신 성령은 예수 믿고 구원받지 않은 사람은 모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성령이 그 마음 가운데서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입니다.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그를 능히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그래서 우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 와 계시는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늘 성령님과 의논해야 됩니다. 성령님, 오늘 제가 새벽 기도를 드리고 나서 이런 이런 일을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 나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내가 사업 비즈니스를 하는데 비즈니스에 대한 탁월한 아이디어를 주셔서 비즈니스가 잘 되게 하시고, 좋은 비즈니스 거래처를 만나게 해주셔서 비즈니스가 잘 자리 잡고 부흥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시험을 보러 가는데 내 배운 거 다 잘 기억해서 시험을 잘 보게 해 주옵소서, 주옵소서. 성령과 늘 대화하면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늘 성령님과 교제하면 성령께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십니다. 그런데 진리의 본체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성령님은 진리가 되신 예수님을 증거하십니다. 예수님만이 참 진리가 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만이 유일한 길이 되시고, 뭐 다 여러 가지 길이 있어서 다 구원받을 수 있다고 그거, 그러한 것은 잘못된 주장입니다. 길은 하나입니다. 구원의 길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모든 것이 다 진리라고 말하지만 아닙니다. 참 진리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분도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리가 되신 예수님을 만날 때 우리 삶에 근본적인 변화가 다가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삼십이 절 다 같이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여기 진리를 안다 하는 말은 지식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체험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다. 그러니까 여기 물이 안에 들어있는 것을 다 압니다. 아, 여기 물이 들어있다. 근데 이 진짜 물이 들어있는지 주스가 들어있는지 먹어봐야 하는 것입니다. 이게 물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체험적으로 아는 그 안다는 것을 구약성경에는 야다라고 하는 히브리 말로 표현했습니다. 체험적으로 아는 것. 내가 저 사람을 그냥 압니다. 내가 그 머리 지식으로 아는 건 그런 아는 게 아니라 여기서 진리를 알지니 할 때 내가 체험적으로 아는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을 내가 체험적으로 만나고 깨닫게 되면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예수님이 우리를 모든 죄에서, 질병에서, 문제에서, 어려움에서 자유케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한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것인데, 이 성경이 육십육 권인데 무려 천오백 년 이상 걸려서 성경이 기록되어집니다. 제일 먼저 기록된 모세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다섯 권을 모세가 쓴 모세오경이라고 하는데 약 천사백사십 년경쯤 모세에 의해서 기록되었다. 이 천사백사십 년이라고 하는 지금부터 약 삼, 삼천사백 년 전쯤, 어, 그때를 기준에 보면 그때가 언제냐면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출애굽했을 때 그때 기준입니다. 그때쯤 하여간 모세오경을 기록한 시기를 보고, 제일 마지막에 기록된 성경은 요한계시록입니다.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은 사도 요한이 마지막으로 기록한 것인데 에이디 한 구십오 년경쯤, 그러니까 이 성경 육십육 권의 기록자, 저자는 성령님이신데 그걸 성령께 받아서 기록한 사람은 약 사십여 명의 각기 다른 신분에 있는 사람이 기록했습니다. 왕의 신분을 했던 다윗 같은 사람도 있었고, 목동이었던 아모스 같은 사람도 있었고, 그러니까 어부였던 그 제자들도 이 성경 기록에 참여했고, 의사였던 누사, 누가도 성경 기록에 참여했고, 이 각기 각기 세리였던 마태도, 그러니까 성경에 기록된 한 마흔 명의 기자들이 각기 다른 기자들이 각기 다른 곳에서 다른 곳에서 성경의 감동을 받았었는데, 천오백 년 동안 쓰여진 각기 다른 사람의 쓰여진 성경의 내용이 딱 통일됩니다. 딱 하나가 돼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세주이시다. 할렐루야. 많은 기록들이 딱 하나의 주제로, 그러니까 한 사람이 책 한 권을 써서 내용이 같은 거는 이해가 되는데 천오백 년 동안 마흔 명이 다 썼는데 내용이 딱 똑같다. 그래서 성령께서 이 성경책의 저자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의, 성경의 저자는 성령님이시기 때문에 아까 디모데후서 삼 장 십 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아까 봉독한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 절 이십 절에 먼저 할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설에 불과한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씀한 것임이라. 그래서 성경은 창세기부터 계시록 이십이 장 끝까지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그 신학을, 진보적인 신학, 우리가 좀 자유적인 신학을 하는 사람들은 우리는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데, 그 사람들은 뭐라 하냐면 성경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 그래서 하죠. 그런데 다시 그 말을 뒤집어 보면 성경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것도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성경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것을 다 빼내야 된다. 여러분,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전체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것이지 성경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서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다 하는 주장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래서 신학을 할 때 정통 보수 신학을 해야지, 이렇게 진보적인 신학에 한 데 가서 잘못 공부하면 성경이 뭐 편집되어서 만들어졌다, 성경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말씀 아닌 부분이 있다, 그래서 말씀 아닌 부분을 좀 빼내야 된다, 성경 안에 뭐 여러 가지 신화가 담겨 있다, 이런 잘못된 사상을 배우면 아주 신앙의 근본이 흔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 성령의 감동으로 말씀을 통하여 믿음의 역사가 나타난다. 이제 제가 지난주에 믿음의 역사를 공부했는데, 믿음의 역사와 성령의 역사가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기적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말씀은 언제나 우리에게 믿음 역사를 불러일으키는데, 믿음은 로마서 십 장 십 절에 이와 같은 말씀이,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믿음은 어디서 난다고요? 들음에서 납니다. 들음은 어디서 납니까? 말씀에서 납니다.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리는 게 중요한 것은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내게 믿음을 가져주기 때문에 그 믿음이 역사하는 믿음에 대해서 내게 기적을 가져오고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게 만들기 때문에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말씀에서 나느니라. 그래서 여러분이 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말씀을 듣고 말씀 안에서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믿음이 말씀에 기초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매일같이 말씀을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어야 됩니다. 말씀을 평생 붙들고 살아야 됩니다. 왜? 말씀이 내게 믿음을 가져주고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성령의 역사를 일으키기 때문에 말씀 없는 성령의 역사는 신비주의로 빠집니다. 신비주의. 잘못될 수가 있어요. 또 성령이 없이 말씀만 가지고 말씀만 붙잡고 가면 바리새인이 돼버립니다. 바리새인. 율법주의자가 돼갖고 남남 밤낮 판단만 해. 이 사람은 이게 문제가 있고 이 사람은 이게 문제가 있고 밤낮 남의 판단만 하는 사람은 성령의 역사 없이 그냥 율법주의에 빠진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 못 박은 사람들이 누구냐? 예수님을 십자가 못 박은 사람들은 가장 그 당시 성경을 많이 연구한 사람들입니다. 성경을 연구한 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 이 율법학자들, 그 성경을 가장 많이 안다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 못 박아 죽였습니다. 왜? 그 마음에 성령의 감동이 없이 인간의 이성을 갖고 늘 남을 판단하고 정죄했기 때문에 그러한 잘못을 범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녀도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늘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게 됩니다. 당신 이게 문제입니다. 당신 이게 문제입니다. 당신 이게 문제입니다 하는데, 이렇게 남에게 문제 있다고 손가락질 할 때 세 손가락은 내가 문제다. 셋이, 셋이 나를 가리키고 있어요. 보세요. 하나는 당신이 잘못했다, 세 손가락은 당신이 잘못했다고 그랬습니다. 말하고 있는 것인데, 우리가 남을 비판하기 전에 내 잘못이 뭔지를 무엇인가를 먼저 깨닫고 내가 바로 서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십자가 못 박은 사람들은 다 예수님이 잘못했다고 그러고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서 큰 죄인으로 저들이 정죄해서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 실제로 죄인은 자기들입니다. 자기들이 죄인인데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우리도 그러한 잘못된 길을 가지 않아야 됩니다. 남을 판단하고 남을 비판하고 남을 막 상처 입히고 끌어내는 것이 내가 잘한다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자기가 잘못된 것을 자기에게 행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남을 사랑하고 존중하고 이해하고 배려하고 도와주고 그래서 하나님의 귀한 역사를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말씀과 믿음은 치료 역사를 가져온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제 바디매오 사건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바디매오, 마가복음 십 장 오십일 절 오십이 절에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던 소경 바디매오가 있습니다. 바디매오, 디매오의 아들 바디매오인데 앞에 바자가 붙은 것은 누구의 아들이라는 말입니다. 바디매오, 바요나 시몬 할 때 요나의 아들 바요나 시몬, 바디매오는 디매오 아들 바디매오, 디매오의 아들 바디매오입니다. 그 디매오의 아들 바디매오가 날 때부터 앞을 못 봤는데 앞을 못 보니까 듣는 귀가 굉장히 밝습니다. 늘 동냥을 하면서 듣는데, 아, 예수라는 분이 병을 고친다. 예수라는 분이 병을 고친다. 믿음 어디서 난다고요? 들음에서 납니다. 아, 내가 예수를 만나면 내가 눈을 뜰 수 있겠구나. 여러분, 맹인이, 시각장애인이 눈을 뜬다는 것은 그런 불가능한 일입니다. 불가능한 일이에요. 불가능한 일. 지금도 시각장애인이 눈을 뜬다고 하는 것은 안구 이식 수술을 하는 특별한 그 외에는 거의 불가능해가지고 꿈도 못 꾸는 일인데, 이천 년 전에 맹인 바디매오가, 거지 바디매오가 아무것도 없는데 믿음 하나 가지고 말씀 듣고 내가 눈 뜨겠다. 믿음은 들으면서 난다. 그래서 예배를 한 번 드리는 사람보다 두 번 드리는 사람에게 더 믿음의 축복의 기회가 주어지는 것이고, 두 번 드리는 사람보다 세 번 드리는 사람에게 더 축복이 주어지게 되는 것이고, 예배를 빠지지 않고 참석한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그 은혜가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가 중요합니다. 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때문에, 그 음성을 듣고 나에게 믿음이 생기기 때문에, 그 믿음이 내게 기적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러니까 말씀, 믿음, 기적은 하나로 같이 가는 것입니다. 근데 말씀이 기적을 만들어낼 때 우리에게 임하는 것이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이 맹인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만나면 내가 눈을 뜰 수 있다는 믿음을 갖고 예수님 만나기만을 사모했는데, 어느 날 사람들이 막 떠드는 소리가 들리는데, 야, 예수님 오신다, 예수님 오신다, 예수님 오신다. 그래서 이 바디매오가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여러분, 어떠한 문제 어려움을 당했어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눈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 음성을 들으시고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마가복음 십 장 오십일 절 오십이 절에 그래서 소리 지르니까 주변 사람들이 야, 시끄럽다, 조용하라, 조용하라. 더 크게 소리 질렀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기도는 언제까지 하냐? 응답받을 때까지 하는 것입니다. 기도가 응답이 안 되고 더딜 때 더 목청을 높여야 됩니다. 바디매오처럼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왜? 자기가 평생 못 보던 눈을 뜨게 되는 그 놀라운 기적을 체험해야 되니까 누가 자기를 방해하고 누가 뭐라 그래도 예수님의 그 음성을 들어야 돼요. 주님의 음성 들을 때까지 소리를 질러야 되는 것입니다. 누군 그래요. 왜 순복음교회 사람들이 소리를 지르냐고, 하나님이 귀머거리냐고. 근데 성경은 부르짖으라고 돼 있어요. 바디매오가 부르짖었어요. 바디매오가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혼자 중얼거렸다면 예수님 지나가셨습니다. 예수님 못 들어 지나가셨어요. 왜? 워낙 많은 사람들이 막 둘러싸고 있었기 때문에. 있는 힘을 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Son of David, have mercy on me. 소리를 질렀어요. 예수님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발걸음 멈추게 해야 돼요. 예수님이 우리 음성을 듣고 기적을 행하셔야 됩니다. 오십일 절 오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자, 여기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온 맹인 바디매오가 앞을 못 보는 걸 알고 있었고 눈 뜨기 원하는 것을 알고 있었는데 주님 물으십니다. 내게 무엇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내게 무엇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기도할 때 응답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뚜렷한 목표, 분명한 목표가 있는데 그걸 어떻게 하냐? 믿음으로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물으십니다. 그 믿음의 고백을 듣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내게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 그러니까 선생님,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선생님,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근데 그 다음에 주님이 내 눈을 뜰지어다 하지 않았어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할렐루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여러분, 우리가 응답받는 것은 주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 때문입니다. 그 믿음의 역사를 가능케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말씀에 근거한 믿음을 갖고 기도하면 성령 역사에서 우리에게 기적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기도할 때 특별히 병고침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삶의 모든 병을 고쳐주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기도 제목에 응답이 다가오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기도가 믿음의 기도냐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믿음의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근데 그 믿음의 기도가 무엇으로 그 드려지는 기도냐? 말씀에 근거한 기도. 말씀, 내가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말씀하셨으므로 제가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부르짖으라고 말씀하셨으므로 내가 주님 앞에 부르짖나이다. 주님께서 내게 응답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 성령이 임하시는 것입니다. 말씀과 믿음과 성령 역사는 하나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다가오는 것이 기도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그걸 구체적으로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모두가 다 기적을 체험하게 되길 바랍니다. 모두가 다 문제 해결을 받게 되길 바랍니다. 꿈을 가지고 말씀을 잡고 믿고 기도하면 기적이 임하는 것입니다. 응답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큰 은혜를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자리에 다 일어나셔서 믿음을 갖고 가슴에 손 얹고 아픈 자리에 손 얹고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손 얹고 기도합니다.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기적이 일어날지어다. 모든 병에서 노예남을 받을지어다. 모든 질병은 각 개인과 가정에서 목물고 떠나가라. 모든 기도가 응답될지어다. 자녀들에게 복이 임할지어다. 가정에 복이 임할지어다. 직장과 사업에 복이 임할지어다. 모든 교회마다 놀라운 부흥 역사 일어날지어다. 주님, 우리들에게 큰 믿음을 주시옵소서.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응답이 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믿습니다. 큰 믿음의 사람이 될지어다. 기도의 사람이 될지어다. 성령의 사람이 될지어다. 날마다 기적을 체험하게 될지어다. 믿습니다. 오늘 기도할 때 모든 사람이 다 기적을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문제를 해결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예물 드리는 성도들마다 주께서 복을 내려주시고 저들의 기도가 응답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넓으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인도교통 충만하게 하심이 오직 믿음으로 말씀 붙잡고 나가는 주님의 귀한 일꾼들 위해, 주님 백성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